단어만 외워가지고 오면 단어만 가지고 영어 2등급 맞게 해주는 독해는 무료로 뿌려줄게. 알았지? 책 이름이 뭐라고? 보카터야. 아, 수능 3개년 이제 두 번째 파트야. 자, 이번에 파트 정리해주는 걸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은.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까지 하는 주제, 제목 문제까지는 다 써서 줄 거야. 근데 세 번째 파트 있잖아. 2등급을 위한 이제 순서 빈칸부터는 중간에 괄호를 이렇게 넣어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으면서 괄호를 채워야 된다. 자, 보면 이제 넘겨보세요. 주제 제목 문제를 풀 건데 주제 제목 문제는 1분에 푸는 연습을 해야 돼. 이게 요지 주장하고 똑같은 문제야. 다만 보기만 영어로 해주는 것 뿐이거든. 자, 주요할 걸 내가 써놓은 거야. 보세요. 반복되는 주어, 긴 주어. 반복되는 주어, 긴 주어. 그냥 주어에다 그냥 습관적으로 밑줄 쳐. 그럼 저절로 알게 돼. 특히 어디? 긴 주어. 긴 주어 주의하고. 여기다가 이게 비법이야. 별표. 네, 여기까지 내가 오픈한다. 잘 보세요. 내가 보기, 소재를 딱 찾았어. 보기가 1, 2, 3, 4, 5지? 근데 여기 똑같이 보기가 네 군데 있어. 이건 절대 답이 안 돼. 자, 이렇게 네 군데 오잖아. 그럼 이 같은 단어 앞이나 뒤에 붙어 있는 말을 잘 봐야 돼. 이걸 구체적으로 보기. 자, 어떻게? 소재를 구체적으로 보기. 다 어떤 문장을 읽었는데 소재가 emotion 같아. 그럼 emotion 이렇게 찾으면 소재 찾았어. 이제 끝이 아니라 보기 다섯 개지. 근데 네 군데 emotion이 있으면 5번에다 답 쓰는 새끼는 이제 나쁜 새끼고, 응? 네 개 중에 쓰는데 어떻게? 앞이나 뒤에 붙은 말을 보는 거. 이걸 뭐라 그런다? 구체적이라고 하는 거야. 이게 별표다. 두 번째, 내가 찾은 소재가 보기에 딱 한 개밖에 없어. Emotion 딱 찾았는데 딱 1번만 emotion이 있어. 그럼 1번 딱 쓰면 안 된다고. 수능은 emotion이 이렇게 왔으면 하나만 보기를 주진 않아. 그럼 나머지 있잖아. 나머지 중에 emotion과 제일 비슷한 말이 뭐지? 그걸 찾는 거야. 그래서 두 개 가지고 답을 줄이는 거야. 보통은 얘 말고 똑같이 준 말 말고 동의어에 답을 주는 경우가 많으니까. 왜냐하면 영어라는 건 풀어 쓰고 바꿔 쓰고 다시 쓰고 이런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은 말 주고 똑같은 말을 찾았으면 이건 뭐 초딩 문제가 되잖니. 그래서 이렇게 보기에 소재가 딱 한 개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 동의어 찾는다. 야, 오늘 배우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중요하다. 별표 이빠이 해. 자, 목적, 요지, 주장보다 조금 어려운 게 주제고 요거보다 조금 어려운 게 제목이야. 왜 그러냐면 제목은 함축적이라서. 함축적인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자, 보세요. 주제란 주제 이렇게 뭐뭐는 뭐뭐에 있어서 뭐뭐하다 이렇게 문장으로 쓰는 게 주제야. 그럼 소재는 그 중에서 토씨를 다 없애는 거야. 토씨를 다 없애서 원래 영어는 토씨가 없어요. 한국말에만 토씨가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를 함축적으로 뼈 다 빼고 뼈대만 놔둔 거거든. 그 뼈대가 뭐다? 그 뼈대가 소재야. 그러니까 우리가 푸는 이런 거 지금 다른 문제 푸는 연습하고 똑같이 해도 별 상관은 없어요. 다만 몇 가지 변수가 있긴 하지. 그건 내가 정리해 줄 거다. 주제 추론 문제는 형식만 다를 뿐이지 똑같다. 그러니까 한다, 뭐 한다? 주제문 찾고 소재 찾는다. 자, 넘겨보면 주제문 찾는 건 내가 마지막에 강의도 해줄 거고 붙여줄 거야. 자, 첫 문장 모르겠으면 어디? 첫 문장, 끝 문장 읽으면 돼. 자, 핵심어란 소재를 말하는 거야. 사람들이 맨날 핵심어를 찾아, 핵심어를 찾아. 근데 이게 소재라고, 소재. 어려운 말 아니라고. 자, 마지막 쭉 읽은 다음에 답이 잘 안 나와. 그럼 어떻게? 플러스 긍정인가 보다, 부정인가 보다. 이렇게 답을 지워. 어차피 수능 문제는 답을 지우는 거야. 여러분들은 객관식 세대라 그래서 다섯 개 중에 하나 찍는 거란 말이야. 다섯 개 중에 하나 찍는 거니까 정확한 답을 찍으려고 하지 말고 답을 줄이려고 하는 마인드를 가져야 돼. 그러니까 공부 못하는 놈들은 수능 보고 와서 이런 새끼 치고 잘 본 놈 못 봤단 말이야.
잘 본 것 같아요.
왜냐면 잘 본 치고 어떻게 알아? 다섯 개 중에 뭔지도 모를 거 아니야. 답을 줄여가지고 오는 게 제일 좋은 거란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어조로 답 지우기, 오답 지우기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거야. 자, 여기 이제 마지막은 비워놨잖아요. 정답을 쓸 때 두 개 중에 하나가 막 헷갈려. 그러면 자, 영어에서 아주 중요한 원칙이 not too general, not too specific이란 말이 있어. 이게 영작문 할 때 배우는 건데 not too general이란 말은 너무 포괄적이면 답이 안 된다 이런 뜻이 한국말로 하면. 쉬운 말로 하면 뭐다? 소재가 없으면 답이 안 된다는 얘기야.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그래서 항상 선생님이 소재를 보라는 이유는 읽었는데 아, 진짜 좋은 말 같아. 내 느낌하고 비슷해. 근데 소재가 없어. 그럼 뭐 답이 될 수 없어. 소재가 없으면 절대 답이 안 된다. 두 번째, too specific, not too specific. 자, 아까 선생님이 소재는 어떻게 하라 그랬니? 소재는 구체적으로 보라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왜 또 not too specific? 여기 뭐가 붙었어? too가 붙었지. 근데 소재는 구체적으로 보되 너무 구체적인 건 안 된다. 말장난 같은데 봐. 소재를 볼 때 그냥 한국말로 어떤 명사가 하나가 있어. 그냥 꽃 이렇게 왔다고. 이건 소재야. 근데 내가 읽은 글은 꽃이 아니라 야생화에 대한 글이야. 그러면 야생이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된다고. 특히 한국에서의 야생화가 글 전체에 나왔지? 그럼 소재가 뭐니? 그러면 꽃이요. 그러면 안 되고 한국에서의 야생화요. 이렇게 쓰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줬어. 야생화에 무슨 꽃 있고 무슨 꽃 있고 무슨 꽃 있어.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야. 이걸 뭐라고 부른다? 이걸 too specific이라고 하는 거야. 쉬운 말로 하면 예시야, 예시.
소재는 구체적으로 보는데 그 소재를 나열한 예시는 절대 뭐가 될 수 없다? 주제나 제목이 될 수 없다. 자, 다시. 자, 그 소재는 구체적으로 보는데 이 말이 어려운 사람은 예시는 주제나 제목이 될 수 없다. 이렇게 기억하라고요. 이걸 영어로 유식한 말로 뭐라 그래? Not too general, not too specific. 어디 가서 써먹어. 자, 소재가 없거나 또는 예시는 주제가 될 수 없다. 이렇게. 자, 중요한 거 설명 끝. 자, 문제 풀고 시작합니다, 이제. 자, 유형별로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 2019년 주제 문제부터 할 거예요. 자, 문제 풀 때 보기를 읽고 읽고 하는 애도 있고 그런데 그건 상관없어. 여러분 자유. 근데 선생님 보통 어떻게 하냐면, 자, 인간은 세상에 이렇게 들어오지 않는다. 이렇게 읽어. 이건 다 명사 보는 거야. 아, 인간 얘기구나. 또 세상 얘기구나. 완전히 도덕적 존재니까. 자, 이건 너무 보편적인 말이잖아. 인간이나 세상은. 이게 반복되면 모르겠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말 같아. 아, 도덕적인 얘기를 하구나. 또한 모두 다 그 상태로 세상을 떠나지 않는다. 그 상태란 말은 아마 이거겠지 뭐. 도덕이겠지. 그럼 도덕을 본 거야. 근데 여기 도덕 있나 봐봐. 도덕 morality 하나 있고 또 도덕이 어딨냐 쭉 보니까 아, 여기 모럴 있네. 도덕. 도덕은 도덕이 세 군데 정도 있어. 야, 이렇게 세 군데 나왔다는 얘기는 도덕이 소재란 얘기인 거야. 어? 그래놓고 주제문 여기 보이네 이제. But somewhere in between, 중간 어디쯤에 완벽한 상태로 들어오지도 않고 완벽한 상태로 죽지도 않는데 중간 어디쯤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acquire a bit of decency, that 붙었어 또. 자, 이렇게 붙여봐. 어디까지? 여기까지. 설명 이빠이 해주지 지금. Distance that, 관계대명사는 뭐라 그랬지? 관계대명사란 그 앞에 있는 말을 설명해 주는 거야. 문법적인 거 하나도 생각하지 말고. 그럼 decency가 뭐냐면 그들을 사회, 도덕적 존재로서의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자격을 주는 decency를 얻는다. 이랬어. 뭔지 몰라도 decency가 있어야 돼. 뭐래? 예의범절. 자, 있니? 똑같은 말이? 예의범절이란 말은 없고 뭐를 그랬으니까 도덕이 예의범절이겠지. 비슷한 말 찾아야 된다니까. 아, 이거 예의범절 맞네 그러면. 자, 소재는 찾은 거야. 그리고 읽어보니까 흐름이 또 바뀌어 안 바뀌어? 흐름이 또 바뀌어. However. 자, 주어 표시. Interaction between nature and nurture 이렇게 왔어. Interaction between nature and nurture 이렇게 오니까 아, 소재 주어 흐름 바뀌었지. Highly complex and 발전 생물학자들은 just beginning to grasp란 말은 이해하다. 이해하다. 원래 grasp가 잡다지. 근데 이해하다야. 막 얼마나 복잡한지 이해했다. 자, 읽었어. 주어가 어때? 길지. Interaction between nature and nurture. 기니까 이게 두 번째 소재. 자, 이렇게 써봐. Nature and nurture.
이거 아주 유명한 말이야. Nature and nurture란 말은. 선생님이 단어책에서 맨날 설명하잖아. 배경 지식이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큰데 영어는. 이런 말은 흔하게 나오는 거야. 이거는 nature는 선천적, 얘는 후천적. 또 다른 뜻이 하나 또 있어. 얘는 낳은 정, 애 낳은 거. 얘는 기른 정. 애만 낳고 안 기르는 사람도 있고 애 안 낳는데 기르는 거 잘하는 사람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낳은 정, 기른 정 이런 뜻이 있고 선천적, 후천적이다. 소재가 있어야 돼. 보기 봐봐. 여기 있네. Nature, nurture. 근데 얘는 뭐가 없냐? 모럴이 없지. decency가 없어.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이렇게 중요한 주제문에 있는 소재가 하나밖에 없으면 뭐 하라고? 동의어 찾으라고. 선천적, 후천적이 될 수 있는 걸 찾아봐. 얘지? 유전자 환경이니까 얘가 동의어네. 그러면 4번, 5번 중에 답은 몇 번이다? 5번이다. 왜? 도덕도 있고 선천적, 후천적도 있고. 자, 봐. interaction이라는 단어 있지? Interplay가 동의어야. 같은 말이야. 상호작용. 여기 뭐 있냐 또? 어디 있어? 컴플렉스 있잖아. 컴플렉스의 동의어가 뭐니? 이 단어 똑같이 써줬네. 자, complex, nature and nurture, interaction, in moral 다 있죠? 5번이 답이겠네요. 주제문 찾아서 바꿔쓰고 풀어쓰기. 자, 똑같은 소재가 하나 딱 나오면 바로 찍지 말고 뭐 하라고? 동의어 찾으라고. 알았지? 자, 이렇게 찾는 거야. 야, 이렇게 하면 1분도 안 걸려. 주제문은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보세요. 그 중간 어딘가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decency, 예의 범절이야. 이거 알아놔. decency. 그리고 설명. 도덕적 존재들의 사회에서 구성원 자격을 얻으려면 예의가 있어야 돼. 야, 같이 살아가려면 정말 싸가지 없는 새끼는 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의가 필요하다고. 근데 선천적인 것과 후천적 사이의 상호작용은 매우 복잡해서 생물학자들조차도 그게 얼마나 복잡한지를 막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이 말의 포인트는 뭐야? 이 글의 주제는 복잡해. 선천적인 게 중요한지 후천적인 게 중요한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복잡한 건 알았다가 이 글의 주제인 거야. 그래놓고 마지막 문장이야. Complete scientific explanation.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디 갔어? 어, 여기까지네. 인간에게 있어서 도덕적 진화와 발전의 완전한 과학적 설명은 very long way off. 아직 갈 길이 멀다. 말 어렵게 썼지. 동의어 쓰라면 뭐라고 쓸 거야? 복잡하다. 이렇게 써야지. 아직 갈 길이 머니까. 자, 그래서 선생님 여기다 써놨잖아. Complicate는 complex고 interplay는 interaction이고 gene and environment는 nature and versus다. 이렇게 답을 줄이는 거야.
자, 하나 했다. 자, 이제 2020년 똑같아 문제. 2020년 문제 풀 거예요. 자, 첫 문장에 difficulty가 왔어요. 사람 아니죠? 사람이나 화자 아니니까 이거 소재야. 근데 어려움, 중요성, 필요성 이런 거, 이런 것들을 뭐라 그래? 어조라고 하는 거야. 어조. 아, 어렵대. 어려움이 생긴다. 됐지? 언제? 이럴 때 생긴대. 자, 선생님 많이 얘기해 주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영어의 주제문을 진술이라 그래. 진술. 이거 언어적인 얘기야. 영어의 주제문을 진술이라고 하는데 statement라고 하는 건 말하는 거야. 자, 뭐는 뭐다. 이렇게 쓰는 거야. 문장을. 자, 얘는 얘야. 이렇게 하는 걸 진술이라고 그러고 이걸 주제라고 하는데 진술에 만약에 when이나 if가 붙었어. 이렇게. 이렇게 붙잖아. 이걸 진술을 정의하는 조건이라고 하는 거야. 언어에서. 뭐냐면 이럴 때는 얘다. 이렇게 쓴 거야. 그러면 얘가 없으면 이 문장이 성립하지 않는다고. 응? 봐, 어떤 새끼가 내 여자친구는 화장했을 땐 이쁘다 이렇게 썼어. 그러면 봐, my girlfriend is beautiful이라는 문장이 있다고 쳐봐라. 이거는 뒷문장이 없으면 성립하지 않지. 그냥 예쁘다는 게 아니잖아. 화장했을 때만 예쁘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요게 요 when이나 if가 주제문의 조건을 지어진다고 하는 거야. conditional이라고 한다고 영어로는. 아, 그러니까 주제문에 만약에 when절이나 if절이 있으면 이게 핵심인 거야. 그러니까 선생들이 시험 문제 낸다? 학교 시험이든 수능이든. 그러면 이런 주제문에서 얘한테 내겠니? 얘한테 내겠니? 여기에 내야지 당연히 시험 문제를. 생각 있는 놈이면. 왜냐하면 이 문장이 아니면 앞에가 성립하지 않으니까. 주제문 안에. 자, 봐. 이제 이럴 때 어려움이 생긴대. 이걸 뭐라 그랬지? 어조야, 어조. 어조야. 자, 이제 묶어. 어떨 때? 이럴 때. 이게 핵심 문장인 거야, 문장에. 일단 표시. 그리고 흐름 바뀌나 안 바뀌나 문장을 쭉 내려가는 거야. 안 바뀌는 것 같아. but 같은 건 없지? 내려와서 마지막 문장 어딨냐? When. 여기부터 여기 읽는 거야. 어쨌든 읽어보니까 마이너스 맞는 것 같아. 봐봐. 사람 실패하고 뭐 욕먹는 데잖아. 그러면 이게 문장의 구조상에 비슷한 게 보여? 흐름 안 바뀌었는데 처음하고 끝이 주제문 같거든, 꼬라지가. 그럼 이렇게 보면 이것도 when절, 이것도 when절 이렇게 나왔네. 사실은 이 두 문장은 똑같은 문장이야. 근데 처음에 안 보일 수 있지. 그냥 이렇게 보고 나서 어쨌든 이걸 해석해 보는 거야. 이 문장 안을 보니까 뭐가 보인다? Not A but B가 보이네. 그럼 봐. 우리가 이거 버려. 그냥 눈으로만 보는 거야. 기계와 사람을 협동하는 체계로 보지 않고 but assign. assign 하면 숙어가 하나 떠올라야 돼. 자, assign 할당하다야. A to B야. A를 B에 할당하다. assign은 쉬운 말로 주다야, 주다. 자, whatever task can be automated. 여기까지.
자동화될 수 있는 건 전부 다 어디다가 기계에 주고 leave the rest, 나머진 사람한테 주면, 야, 자동화는 다 기계가 하고 그 나머지 잡다한 걸 사람한테 주면 어떻다? 문제가 생긴다. 자, 다시. 자, 우리가 인간과 기계를 협동의 체계로 안 보고 자동화는 다 기계 주고 나머지는 인간에게 주면 어려움이 생긴다. 안 바뀌어, 문장이. 마지막 문장 봐봐, 이제. 자, 우리가 divide the machine and human component of task in this way. 나누다잖아. 이따위로 일을 나누면 어떻게 된대? We fail. 못하게 된다. 뭐를? Take advantage of human strength and capability. 인간의 장점이나 능력을 활용하지 못하게 되고 but instead rely on area. 어디에 의존하게 된다? Where 땡땡. 하여간 잘 안 좋은데 하게 된대. 그래서 마이너스야. 자, 보기 봐봐라. 이렇게 앞에 있는 difficulty, benefit, issue, reason, influence 이런 걸 어조라고 한다니까. 어? 자, 이건 부정적, 긍정적, 부정적, 중립적인 어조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어조 difficulty가 똑같은 말이 왔잖아. 첫 문장부터. 그럼 어떻게 하라고? 동의어 찾아. 동의어. issue가 동의어지. I got issue. 그러면 영어에서 나 좀 문제가 좀 많아. 이런 뜻이야. 얘랑 얘랑 동의어다. 야, 아무래도 어조상으로 보면 얘네 둘일 게 답일 가능성이 커. 자, assign. 봐, A는 보니까 overcoming human weakness. 실패를 피하, 이게 틀린 것 같아. 마지막 문장에 실패한다 그랬으니까 이건 안 되는 것 같고. 자, allocate는 뭐의 동의어? assign의 동의어야. 맞지 않는 일을 인간에게 주면 생기는 문제점. 야, 봐. 자동화는 다 기계 주고 나머지를 인간에게 주면 문제가 생긴다. 이거 assign 동의어 쓴 거고 나머지 자동화 빼고 나머지를, 자, 자동화된 시스템에서 안 맞는 걸 인간에게 주면 문제가 생기. 3번이 답이네요. 응? 이렇게 두 문장 보고 쓰면 쉽게 답 쓸 수 있어요. 응? 자, 설명. 주제문 가지고 설명해 줄게. 선생님 나눠놨어. 자, 보면 여기 뭘 보라고? 첫 번째 not A but B. Not A but B. 원래는 사람과 기계를 협동으로 봐야 되는데 그거를 자동화는 다 기계 주고 나머지 인간 좀 문제가 생긴다 주제문이야. 자, 요 문장하고 사실 요 when하고 요 when하고 여러분들이 잘 봐봐. 이거 되게 유사성이 많은 문장이에요. 보세요. 우리가 인간과 기계와 인간의 일에 있어서 기계와 인간의 요소를 divide, 나누는 거야. 어떻게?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이런 식 아니야 지금? 그지? 자동화는 기계 주고 나머지는 사람 주고 이런 식으로 나누면 우리는 fail to advantage 그랬어. fail to가 하지 못하다. 요 안에 not이 있단 말이야.
여기 또 뭐 있어? But 있네. 똑같은 문장인 거야, 두 개가. Fail to advantage of human. 인간의 강점을 활용하지 못하게 돼. 대신에 어디? 인간에게 유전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나 적합하지 않은 unsuited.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지 않니? 3번에 있는 unfit하고 같은 말인 거야. 적합하지 않아. 이런 일을 하게 된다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또 실패하게 되잖아. 그럼 다 우리 탓인 거야. 응? 다음 탓이. 자, 그래서 답은 이 어조 세 개로 답을 줄이면 1번 아니면 3번이라고 써야 되고 똑같은 단어를 반복시켜준 3번이 답이겠네. 동의어. 알겠지? 이렇게. 자, 그리고 5번은 동그라미 친다. 5번 같은 보기가 엄청 많이 나올 거야. 이런 보기 나오면 해석할 수 있어야 돼. Influence of A on B. A가 B에 끼치는 영향. Influence 자리에 impact, effect 온다. 자, 인간의 행동이 기계의 행위에 끼치는 영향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못하는 새끼들이 있어. 이건 보기에 많으니까. 보기를 해석하지 못하면 문제 못 풉니다. 자, 그래서 답은 3번. 자, 어때? 똑같지? 똑같이 푸는 거야, 이렇게. 자, 세 번째, 2021년. 주제문. 이건 아까 선생님을 다 해석한 거야. 해석한 거니까 지나갑니다. 자, 2021년 작년 수능 문제도 똑같이 풀 거야. 보면서 확인 학습할게. 자, 첫 문장. 과학자들 얘기 같아. 그죠? 과학 얘기 같아. 과학자들은 패러다임을 사용한다. 뭐보다는. 패러다임은 믿기보다는 패러다임을 사용한다. 패러다임은 어떤 생각이나 사고, 실험의 틀을 말하는 거예요. 어려운 단어야. 어쨌든 단어는 중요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주어가 이거야. 연구에서의 패러다임의 사용이니까 어쨌든 패러다임이 소재인가 보다. 읽어봐. 패러다임 있어. 또 있니? 패러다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자, 네 군데나 나왔잖아. 아, 패러다임이 소재인 건 확실한 거야. 이제 어떻게 한다고? 앞에 있는 단어들 잘 봐. 이렇게. 아, 이건 그냥 패러다임이 아니라 뭐야? 기존의 패러다임이고, 이거는 혁신적인 패러다임이니까 1번하고 3번은 반대야. 기존의 거니까 옛날 거고, 이건 혁신적인 거라고. 얘는 그냥 패러다임이야. 얘도 그냥 패러다임이고 앞에 뭐가 붙었어? Role and function. 이게 이거 차이점인 거야. 자, 이렇게 아, 뭔 차이가 있나 봐. 아, 패러다임 맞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주제문 찾는 거야. 읽어서 아, 주제문이 뭘까라고 생각하는 거였는데 첫 번째는 얘야. 왜 얘라고? 야, 이거 과학 얘기 중에 패러다임 자체의 개념이 되게 모호한 거라 여러분들이 읽으면 뭔 말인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요거 this는 요 하나 둘 세 문장을 요약해 주는 거라 요걸 해석하면 좋거든. 이게 첫 번째 주제문이야. This, this 보고 판단한 거야. 근데 이게 어려우니까 얘 보고 하면 되겠네.
이 주제문이야. 자, 왜? Indeed는 언제 써? Indeed는 강조할 때 쓰는 거야. 주제문 한 번 더 얘기해 주는 거고, 여기 모양 봐라. 자, 외워도 주어 is to 부정사. 자, 이거 내가 주제문에 정리는 해준다고 했는데 나올 때마다 좀 익혀. 이렇게 이따위로 생긴 건 전부 다 뭐냐면 정의하거나 주제야. 뭐뭐는 뭐뭐 하는 것이다. 주어는 to부정사 하는 것이다. 그래서 정의해주거나 주제야. 둘 중에 하나야, 무조건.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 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그러니까 생긴 거 봐봐. One role of a paradigm. 패러다임의 하나 역할은 to부정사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정의하거나 주제라고. 외워. 자, 요 앞에 문장은 these element of, 이게 사실 첫 번째 주제문인데 봐. 이거 읽어보면 does도 있고 need도 있고 주제문 같은데 뭔 말인지 몰라요. 해석시켜보면 읽어, 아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런다고. 모를 수 있지. 자, 영어는 어려운 개념을 말하잖아. 꼭 한번 설명해줘, 이렇게. 그러니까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아, 이거 패러다임의 역할에 대한 글이구나. 뭔지 몰라도. 패러다임 때문에 아, 패러다임은 과학자들로 하여금 성공적으로 일하게 한다. 뭐 없이도 having to provide detailed account. detailed account가 상세히 설명하다거든. 뭐를? What they are doing, what they believe about. 야, 뭘 하는지, 뭘 믿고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하지 않고도 야, 나 이런 패러다임으로 할 거야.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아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실험이나 어떤 사고의 틀을 다 설명할 필요가, 다 설명하려면 오래 걸릴 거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거. 아, 나는 이 사람의 방식을 활용해서 이 틀을 쓸 거야. 그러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알아봐 준다는 거거든. 근데 학생들이 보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지. 자, 어쨌든 이걸 읽어. 자, 주어 자리 뭐 왔어? One role of paradigm이야. 아까 role 보지 않았냐? 야, role. 주어에 보니까 패러다임만 나왔으니까 기존의 패러다임도 아니고 혁신적 패러다임도 아니고 패러다임이니까 둘 중에 하나인데 role이 왔어, 4번에. 똑같은 말이 왔다고, 얘랑. 그럼 role이 뜻이 뭐야? 기능이지? 동의어가 뭐지? Function이야, function. 답은 4번 아니면 5번이겠네요. 야, 뭐 하는데? Like-minded research. 똑같은 마인드를 가진 연구자들을 모으는 데 있어서 패러다임의 역할이야. 자, 주제문에서 이걸 찾아, 명사. 똑같은 마인드를 가진 연구자가 있나 봐봐. 소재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주제문에. 과학자들로 하여금 설명하지 않고도 실험할 수 있게 해주는 얘기. 똑같은 마인드들을 모은다는 얘기니? 답은 5번이겠다.
없잖아. 똑같은 마인드 가진 연구자를 모은다는 얘기가. 있어야 된다니까, 주제문에. 요렇게 생긴 게 100% 주제문이라고. 답은 5번이네. 야, 똑같은 단어인 role을 써주면 머릿속에 생각해야지. 아, 이거 role 다 4번인 애가 아니라 role의 동의어가 어딨지? 아, function이 role이지? 4번 아니면 5번인데, 자, 첫 문장하고 얘를 확인해 보니까 과학자들은 패러다임을 쓴다야. 같은 마인드를 가진 요런 새끼가 없다고. 이게 지우란 말이야. 답은 5번. 이렇게 줄여야지. 자, 이거 소재를 푼 거야. 내용 설명 안 했잖아. 자, 이제 봐. 선생님이 이제 문장을, 중요 문장을 표시해 놓은 거 보세요. 여기다 한 이유가 뭐라고? 자, 어쨌든 얘는 주제문인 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얘 보고 알 수는 있어요. 근데 얘가 없어도 문장을 읽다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럼 this나 these나 such 있으면 그런 문장 위주로 해석하는 거야. 특히 빈칸에 가서는. 자, 과학자들은 어쩌고 저쩌고. 이 파란색으로 쓴 건 소재를 얘기해 준 거야. 아, 이건 과학과 패러다임의 얘기구나. 그래 놓고, 자, 이러한 요걸 해석을 해볼게, 이제. 앞에 말한 이러한 요소들. 공유된 관행에 대한 요소들. 즉, 아, 이런 실험은 어떤 걸 기준으로 어떤 방식으로 한다. 이거 어떤 과학자들이 공유하고 있는 체계를 말하는 거거든. 이러한 공유된 관행은 전제할 필요가 없다. 뭐를? 비교할 만한 단위를 전제하지 않아도 된다. 자, 내가 만약에 어떤 칼 융의 패러다임을 쓸 거야. 그 사람이 실험했던 패턴을 쓸 거야. 그러면 칼 융의 패턴은 얘기하자면 누구 누구랑 비슷한 이렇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고. 다들 아는 거니까. 나 이 사람 틀을 쓸 거야. 자, 어디에? 과학자들의 믿음에 있어서 비교할 만한 단위를 전제할 필요가, 알려줄 필요가 없다고. 뭐에 대한? What they are doing when they use them. 정리하면. 자, 이런 공유된 관행은 그들이 사용할 때 뭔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뭔 짓을 하는지에 대한 과학자의 믿음에 있어서 비교할 만한 단위를 미리 전제로 설명해 줄 필요가 없다고. 그냥 나는 이 틀 가지고 할 거야 라고 말해주면 된다 이거야. 이렇게 말해도 어렵잖아. 해석 써줘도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한단 말이야, 니네. 그러니까 하지 마. 쉬운 걸로 해. Indeed. 정말로. 패러다임의 역할은 뭐 하는 거다? 과학자들로 하여금 설명하지 않고도, 내가 뭘 하는지 설명하지 않고도 성공적으로 실험할 수 있게 해주는 거다. 그래서 답을 쓸 때 어떻게? 이런 쓸데없는 명사를 지워주면 답은 5번 이렇게 줄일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지우고 요렇게 요렇게 찾고 답은 5번. 알았는가? 지금 우리가 뭐 했냐면 주제문 두 개 찾은 거야. 주제문 두 개. 선생님 좀 전에 해석한 거다.